네, 안녕하십니까. 공장과 어, 토지 사업부지 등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자인부동산 대표 권동우입니다. 오늘 제가 어, 영상에 담아보는 어, 이 물건은 어, 영상에 보시다시피 어, 복숭아 농장이 되겠습니다. 어, 입지가 어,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인접해 있고 또 어, 어, 육 미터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그런 매우 그 입지가 우수합니다. 또 도로가 각지로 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매우 좋은 농지입니다. 현재 복숭아가 식재가 되어 있고 또 관정이 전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스프링쿨러도 설치가 되어 있는 농지로서는 특 A급의 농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면적은 팔백 평 조금 넘는 그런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농지 같은 경우에는 영농도 할 수 있겠지만은 투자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밸류업이 되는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농지를 제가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